주일미군 사령관이 중일 영유권 분쟁 지역에서의 중국의 활동을 견제하는 발언을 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현재 세계의 여러 나라들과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일본 말고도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과 남중국해에서 갈등을 겪고 있죠. 대만과는 전쟁 직전까지 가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과 영유권 분쟁 중인 지역은 센카쿠 열도입니다. 미국은 일본을 도와 센카쿠 열도를 지키기 위해 대규모 연합훈련인 킹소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부터 시작되었죠. 케빈 슈나이더 주일 미군 사령관은 자위대 최고 지휘관과 함께 시코쿠 앞바다에 떠있는 해상자위대 호위함 가가함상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미일의 통합적인 운용 능력은 센카쿠 열도 방위를 위한 부대 수송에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다. 군사 전문가들은 그의 발언에 대해 최근 센카쿠 열도 주변 활동을 강화하고 있는 중국을 견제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견제의 수준을 넘어서 사실상 경고를 날린 셈이죠. 슈나이더 사령관은 훈련을 실시하는 것은 미일 동맹이 항상 강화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준다. 미일의 통합적인 운용 능력은 센카쿠 방위를 위해 전투태세가 갖추어진 부대를 수송하는 데 사용할 수 있으며 실제로 사용되는 것이 앞으로 있을지도 모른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소 장황하고 추상적으로 보이는 발언들인데요. 사령관의 발언을 쉽게 해석하면 센카쿠에 미군을 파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이 뒤집어질 만한 소식이죠. 만약 미군이 센카쿠에 배치가 된다면 중국의 도발은 무척 어려워집니다. 자칫 실제 공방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그럴 경우 전면전이라는 파국으로 치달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측의 대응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본은 대만과 센카쿠 열도 등에서의 군사충돌 상황에 대비해 냉전시대와 맞먹는 수준의 대규모 자위대 훈련을 내년에 실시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삼십 일 요미우리 신문은 일본 육상자위대가 유사사태가 벌어지는 것에 대비해 약 십사만 명이 참가하는 대규모 훈련을 내년에 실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냉전시대 이후 사상 최대입니다. 한편 중국의 센카쿠 열도 도발은 점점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센카쿠는 일본이 실효 지배하고 있는데요. 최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중국의 해군 함정이 센카쿠 열도 상공에서 일본 정부 항공기를 향해 중국 영공을 침범했다며 중국 영공에서 나가라는 요구를 한 것입니다. 한번 전해드린 소식이죠.
일본이 실효 지배 중인 센가쿠 열도에서 중국이 일본 항공기를 향해 영공 주권을 주장하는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중국의 대범한 공세로 인해 일본 현지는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최근에는 센가쿠 열도에 해경선을 보내 오십팔 시간 이상 머물다 돌아갔습니다. 해경선을 보내는 빈도와 체류 시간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은 외교 채널을 통해서 중국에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 중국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우리는 국가 주권과 안보 이익을 수호하는데 필요한 조치를 계속 취할 것이다. 네, 아나무인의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중국이 대범해 보이지만 사실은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자위대와 미군의 합동 군사훈련 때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킨소드 훈련에는 무려 사만 육천 명이 참가했습니다. 자위대 함정 이십 척과 항공기 백칠십 대가 투입되었죠. 중국이 센가쿠 열도에서 활동을 강화하고 있는 데 따른 강력한 대응으로 보입니다. 중국도 이에 맞서 군사훈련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무력 충돌을 대비하는 듯한 움직임마저 보이고 있습니다. 언제 충돌이 벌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입니다. 친중파로 알려진 스가 총리의 행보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스가 총리는 취임 후 첫 방문지로 베트남과 인도네시아를 선택했습니다. 현재 두 나라는 중국과 영토 갈등을 빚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스가 총리는 미국과의 관계도 적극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일본 외교 안보의 기축인 미일 동맹은 인도 태평양 지역 및 국제사회의 평화, 번영, 자유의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한편 쿼드 사 개국 협의체 역시 중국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쿼드를 평가절하해 왔습니다. 중국 언론들은 쿼드 추진 초기까지 대놓고 무시했죠. 자국에게 위협이 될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처음 쿼드가 언급되었을 때 왕이 외교부장은 인도양과 태평양의 거품이다라고 비유하면서 결국 사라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당시만 해도 중국의 대외 환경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지금처럼 국제적으로 고립된 상황이 아니었죠. 인도와는 히말라야 국경지대 대치에서 서로 물러나기로 합의했고 일본과 센가쿠 열도 영유권 분쟁 이후 오랜 대치를 끝내려던 참이었습니다. 하지만 쿼드 참여국들과 중국의 관계는 최근 들어 급속도로 악화되었습니다. 우선 히말라야 국경의 유혈 충돌 사태로 인도와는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기원 조사 문제 등을 놓고 호주와도 관계가 단단히 틀어졌습니다. 일본 역시 홍콩 국가보안법 문제 등과 관련해 미국으로 크게 기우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결국 각각의 나라들이 중국과 갈등을 겪으면서 쿼드의 결속력이 강해져 버린 것입니다. 인도는 십삼 년 만에 미국과 일본이 참여하는 말라바르 해군 훈련에 호주를 초청했습니다. 미국, 일본, 인도, 호주 사 개국이 이 같은 규모의 연합훈련에 나서는 것은 사상 처음입니다. 특히 호주는 중국에게 압박을 받으면서 쿼드로 되갚아주려는 속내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중국과는 무역, 스파이 의혹, 코로나 기원 문제 등을 놓고 싸우는 호주의 가세로 중국이 쿼드를 덜 무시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상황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거수기 노릇을 해왔던 일본이 최근 미 대선을 앞두고 줄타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예로 왕이 외교부장이 다음 달 일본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스가 정권 출범 이후 첫 번째 중국 고위 인사의 방일입니다. 일본 현지 언론들은 양국 정부가 왕이 외교부장이 일본을 조기 방문할 수 있도록 조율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본 정부의 소식통에 따르면 왕이 외교부장이 더 적극적으로 방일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회담의 중요한 의제는 영유권 분쟁 지역인 센카쿠 열도와 쿼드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다만 언론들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일본 국빈 방문은 주요 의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아직까지 국빈 방문을 위한 환경은 조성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일본이 서서히 줄타기를 하는 증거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의 화웨이를 규제하는 클린 네트워크에서 발을 뺐습니다. 또한 쿼드 협의체에서도 연합훈련 정도를 제외하고는 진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중국을 압박하는데 부담감을 느끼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세계무역기구 사무총장 선거에서도 유명희 본부장을 지지하지 않았죠. 나이지리아 후보를 밀겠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유 본부장을 강력하게 지원하고 나섰죠. 결국 일본은 이도저도 아닌 어중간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일본 현지에서는 상황이 이 지경이 될 거였으면 자신들도 후보를 낼 걸 그랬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유명희 본부장을 찬성할 수도 반대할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상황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분자진단 전문기업 씨젠은 지난 두 달간 자사 코로나 바이러스 진단키트가 세계 육십여 개국의 누적 천만 테스트 이상의 수출 실적을 올렸다고 이십 일 밝혔다. 국내 최대 규모, 최대 실적이다. 씨젠에 따르면 현재까지 한국뿐만 아니라 독일과 이탈리아, 스페인, 프랑스 등 주요 유럽 국가들이 씨젠의 진단키트를 주로 사용하고 있다. 이스라엘의 경우 자국에 필요한 진단키트 전량을 씨젠에 의존하고 있다. 미국과 캐나다, 중동 및 싱가포르 등 아시아 국가들과 브라질과 멕시코 등 중남미 국가들에 대한 공급 물량도 증가하고 있다. 씨젠 측은 현재도 미국의 진단키트가 수출되고 있지만 조만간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긴급 사용 승인을 받게 되면 본격적으로 미국 수출 물량이 늘어나게 될 전망이라고 밝혔다. 씨젠은 현재 주당 삼백만 테스트 물량을 수출하고 있으며 다음 달에는 주당 오백만 테스트 이상으로 물량을 확대할 계획이다. 지난달 초만 하더라도 씨젠의 주당 최대 생산 가능량이 오십만 테스트 수준이었다. 씨젠은 그간 세계 각국의 주문이 폭주하면서 생산시설을 대폭 확충해왔다. 천종윤 씨젠 대표는 자체 보유한 인공지능 시약 개발 시스템을 이용해 신속하고 선제적으로 코로나 십구 진단 시약을 개발할 수 있었다며 최고의 분자진단 기술을 대표하는 진단 시약을 전 세계에 공급하고 있어 큰 자부심을 느낀다고 말했다. 씨젠의 진단 시약은 두 개 유전자를 검출하는 경쟁사들과 달리 세 개의 목표 유전자 모두를 검출해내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 때문에 정확도가 높다. 또 단일 튜브로 구성되었으며 추출부터 결과 분석까지 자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대용량 자동화 시스템으로 평가받고 있다. 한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진단키트 업체가 인도에서 직접 생산에 나섰다. 이십이 일 주한 인도 대사관과 인도 언론에 따르면 진단키트 제조업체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인도의 자회사 에스디바이오센서 헬스케어를 설립, 이달 십구 일부터 현지 생산을 시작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북부 하리아나주 마네사르 공장에서 매주 오십만 개의 진단키트를 생산할 예정이다. 주한 인도 대사관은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진단키트의 원료를 인도에서 공급받고 있다며 인도 정부로부터 코로나 십구 신속진단키트 제조 허가를 매우 짧은 시간 내에 취득했다고 밝혔다. 앞서 주한 인도 대사관은 휴마시스와도 구매 계약을 체결, 오십만 회 검사 분량의 신속진단키트를 인도에 도입하기로 했다. 인도는 최근 집단감염 예상 지역에 면역진단 방식의 신속진단키트를 집중적으로 투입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다. 이 신속진단키트는 혈액에서 특정 항체를 검출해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십오에서 삼십 분 내로 결과를 파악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에서 사용하는 실시간 유전자 증폭 검사는 정확도가 더 높은 것으로 전해졌지만 검사 시 훈련받은 전문 인력이 필요하고 결과가 나오는 데에도 여섯 시간가량의 시간이 소요된다. 인도처럼 좁은 공간에 밀집해 사는 나라의 경우 저렴한 비용으로 빠르게 감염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신속진단 키트가 필요하다고 인도 정부 측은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당국은 해당 지역의 신속 진단 키트로 일 차 검사를 하되 필요하면 알티피씨알 검사도 병행할 방침이다. 다만 인도 정부는 최근 중국에서 도입한 신속 진단 키트에 심각한 하자가 발견돼 조사에 들어갔다. 엔디티브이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라자스탄주 등은 최근 도입한 중국산 신속 진단 키트의 정확도가 오 점 사 퍼센트에 그친다고 밝혔다. 확진자를 대상으로 검사를 했는데 상당수가 음성으로 나오는 등 불량품이 많았다는 것이다. 이에 정부 유관기관인 인도의학연구위원회는 이십일 일 모든 주에 앞으로 이 일간 신속진단 검사를 중단하라고 지시하고 품질 조사에 착수했다. 긴급 인도네시아의 도움 요청 한국만이 살릴 수 있다는 상황. 현지에선 인도네시아의 열악한 코로나 십구 진단 능력과 부족한 진단 장비 실태를 꼬집고 있다. 중국에서 들여온 신속 진단 장비의 검사 결과를 믿을 수 있냐는 의구심도 커지고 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한국으로부터 보다 정확한 진단 장비를 들여오고 있다. 검사 수가 적다는 사실은 정부 발표의 신뢰성에도 흠집을 내고 있다. 현재 확진 환자 수는 인도네시아 국가정보원이 이달 말 기준으로 예측한 이만 칠천 명의 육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다. 심지어 지방정부가 개별 집계한 숫자와 정부 발표가 다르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다. 자카르타 지역의 삼월 장례 건수가 지난해 월평균의 두 배라는 사실도 정부 발표에 대한 반박 근거로 쓰이고 있다. 중앙정부의 정보 투명성을 의심하고 있는 것이다. 현지 전문가들은 인도네시아 루피아 가치가 약세를 보이는 것도 코로나 십구 관련 정부에 대한 신뢰 훼손과 정보의 불확실성 탓이 크다라며 정보 투명성을 높이고 더 많은 검진을 시행해 환율 안정을 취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전날 화상회의를 통해 알티피씨알 검사를 더 늘리라고 지시했다. 현재 한국 정부는 인도네시아에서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한인봉제업체가 방호복을 생산해 일부는 한국에 들여오고 나머지는 인도네시아 의료진에게 공급하는 방안을 실행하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도니 몬나르도 인도네시아 중앙재난지방청장은 모든 국가들이 코로나 십구 사태로 개인보호 장비가 부족한 문제를 겪고 있다며 인도네시아는 한국에서 원자재를 들여온 만큼 개인보호 장비를 생산해 한국에도 수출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이십일 일 인도네시아 현지 매체 자카르타 포스트는 보도했다. 앞서 인도네시아 주재 한국 대사관은 한국 정부로부터 오십만 달러를 지원받아 국산형 분무기 삼백 대 등을 인도네시아 측에 전달했으며 현대차와 엘지그룹, 씨제이그룹 등지에게도 코로나 십구 지원에 나섰다. 또한 인도네시아의 전자상거래업체인 토코페디아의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은 최근 코로나 십구 응원 메시지를 담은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다.
이에 몬나르도 청장은 어떤 국가든 코로나 십구에 대비해 충분한 개인보호 장비를 생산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는 자국 내 공급이 부족하지 않는 선에서 한국을 도와야 진정한 협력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인도네시아 내 문제가 더 시급한 만큼 개인보호 장비를 수출하는 대신 자국 내 수요부터 충족해야 한다.